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명인제약 한번 봅시다. 아이고야, 다 빠졌네 이거. 이렇게 다 빠지면은 뭐 사실 답 없다 이거는. 지금 이거는 진짜 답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이거는 뭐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봐야 돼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그게 무조건 맞거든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지켜보세요. 지금 당장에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없기 때문에 지금은 지켜보는 게 맞고요. 지금 뭐 지켜보다 보면은 또 움직이는 그런 그림들이야 나올 거니까 뭐 지금 당장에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해가지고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막 특별하게 안 좋고 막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지켜보는 게 맞지 지금으로서는. 지켜보다 보면은 또다시 움직이는 그런 그림들이야 그려질 거니까. 너무 그렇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거는 아니고요. 뭐 냅두다 보면은 올라가는 그림들이 그려질 건데 뭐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없어요. 다시 봐도 그래. 그러니까 크게 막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없고요. 그냥 알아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그냥 보시면은 뭐 알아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그냥 지금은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건 뭐 지켜보는 수밖에 없고, 결국은 보면은 30분봉이든 뭐 60분봉이든 지금 최저점을 때렸기 때문에 어디까지 빠지는지를 지켜봐야 돼요. 결국은 이거는 뭐가 된다 안 된다 이런 거는 없으니까 일단은 좀 지켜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뭐 올라가겠거니 하면서 뭐 생각을 하시되 일단은 뭐 지금은 지켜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하락장은요 어떻게 보면 기회인데 마냥 떨어진다고 다 잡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이 확인되지 않는 거는 추가 매수나 이런 거는 지금 하지 마세요. 진짜 추가 매수 하면 안 돼요. 지금은 확실하게 바닥만 확인되면은 뭐든지 잡아도 되는 시장인데 바닥이 확인 안 되면은 아무것도 잡으면 안 돼요 진짜. 어우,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진짜 명인제약 자체가 나쁜 그거는 아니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그냥 뭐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뭐 지켜봐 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뭐 그렇게 보세요. 뭐 지금 뭐 안 좋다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드니까요. 명인제약 일단은 회사 자체가 좋은 회사니까 떨어지는 거 일단 좀 붙잡고요. 시총이 너무 높아졌으니까 사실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락장에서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하세요. 진짜 하락장은 내가 제일 잘해요 진짜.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좀 따라와. 이번 하락장은. 하락장 뭐 나쁘지 않은 시장이니까 아시겠죠? 멘탈만 조금 잡아가자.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아, 일단 시장은 좀 반등을 주지 않을까요? 아니, 지금 보시면은 이제 미국 선물 시장이 열렸는데 그래도 한 1.6% 정도 올라가고 있으면 그나마 조금 낫거든. S&P VIX도 4%나 떨어져. 근데 이거는 좀 보긴 해야 되겠다. 둘 다 차트를 상세하게 보시면은 와, 이만큼 진짜 조졌다가 이 중간치라도 올라오는 거라서 조금 살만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나스닥 선물이에요. 이게 테크백. 여기에다가 S&P VIX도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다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아니 S&P VIX도 이거 one day로 봐야지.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다가 지금 받쳐주는 거라서 이 정도면은 그래 조금 버틸만 하지. 여기에다가 코인이 조금 관건인데 코인도 다시 조금씩 올라가주면서 지금 양봉 쳐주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시장 조금은 반등을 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빠지는 게 빅테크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져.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생각보다 안 빠지면서 꼬리를 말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뭐 조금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지금 네이버만 하더라도 쭉 빠졌다가 얘가 비트코인 관련주로 보면 되거든요. 다시 위로 올라와주는 요런 그림이 그려지고, 오늘 뭐 예상대로 뭐 HJ중공업 같은 일단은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조선주들도 안 빠지고 지금 세게 버텨주고 있고, 얘는 올라가줘야 되는데 오히려 세게 쫙 올라가주면서 얘도 좀 가주면 되고, 바이오가 지금 연속적으로 빠지면서 조금 타격이 있는데 얘네들은 아마 좀 시장 막판에 올라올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실 이유는 없을 것 같고. 야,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진짜 세다. 우리 기술도 살짝 빠지는데, 근데 우리 기술은 차트 상단 부분이고 얘는 뚫어줄 거를 다 뚫어줘가지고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가 진짜 좋네. 요렇게 보면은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조금 물려가지고 내 영상을 보시는 형님들도 막 겁먹은 것만큼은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실 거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지켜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 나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장은 그래 내가 이야기한 대로 그래 생각만큼은 안 빠졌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가 주말에 이야기했던 대로 흘러갈 거야. 희한하게. 그냥 개별 종목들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매수하고 있는 카카오 내가 그랬단 말이야. 이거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형님들한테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야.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공유해드리는 건데, 카카오 빠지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저점만큼의 볼륨을 잡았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이 아랫바닥 치면 올라올 거라고 그랬고 꼬리를 말고 올라오는 거 보이죠. 여기에다가 지금 네이버 같은 거 빠지긴 하지만은 비트코인이 조금은 받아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만들어진 이 갭 부근에서 어느 정도는 비벼줄 거다. 아랫바닥 치면 올라올 거다고 했는데 역시나 올라오죠. 여기에다가 HJ중공업 뭐 역시나 이것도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얘도 지금 이쪽 라인 한 번, 그 다음에 이쪽 라인 두 번, 이쪽 라인 두 번, 이쪽 라인 세 번 해가지고 요렇게 세 가지 갭이 있는데 아랫바닥 쳤으니까 떨어지기보다는 오히려 올라갈 거다. 이런 이야기들을 거의 대부분 했고 반도체 아저씨가 이야기하는 대로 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대로 흘러갈 거니까 형님들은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영상 보면서 멘탈 잡고, 그리고 종목에 대한 수익들 지금 하락장 기회라고 이야기했어요. 지금 잡을 것들이 수두룩 빽빽한데 이게 안 간다 안 간다 하면서 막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냥 기계적으로 반도체 아저씨 매수하는 것들을 따라 매수하잖아요. 수익 나와요. 앞에서 보여드렸잖아. 수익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봐봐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개인 매매하는 거야. 나도 내 애가 셋이에요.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솔직히 회사 월급으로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먹여 살리려고 아둥바둥 치는 거 형님들께 공유해드리는 거야. 뭐 내 종목들 보면 거래량 봐봐라. 형님들이 따라 산다고 뭐 주식이 안 올라가고 안 따라 산다고 뭐 주식이 떨어지고 안 그래요. 형님들 매매하는 것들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시면 되고요. 수익은 알아서 나올 거고요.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 아까도 말했듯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형님들 멘탈 잡는 것도 있지만은 나 조회수 많이 나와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유튜브 수익으로 나 그냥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이나 좀 도와주고 뭐 그러고 살고 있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릴게요. 자, 형님들 지금 주식장 개 않거든요. 좋거든요, 오히려. 이런 시장을 노리셔야 됩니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지금 하락장은 뭐 어차피 이제 하락장 온 거 어떡해요. 코스피, 코스닥, 삼성전자 빠지고 뭐 지금까지 올라갔던 거 빠지고 시장이 그렇게 올라갔는데 나는 수익을 못 봤는데 재미를 못 봤는데 하더라도 뭐 우야겠노. 이제 빠지는 거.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가지고 그러면은 떨어진 것들 중에 분명히 바닥을 뒤지고 야 더는 안 빠지네 희한하네 이런 것들을 잡아 먹어야 된다고. 지금은 그러한 기회의 장이라고. 이거 반도체 아저씨가 개인 매매하는 거 010-8380-8354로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니까 그냥 따라서 기계적으로 하셔도 수익이 나올 거예요. 대신에 요거 문자 보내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그냥 뭐 돈도 안 받아. 형님들한테 그냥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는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잡혀서 이거 유튜브 수익으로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이랑 좀 도울 수 있도록, 예, 그것만 좀 해주세요. 이제 겨울이라서 그래도 여름보단 나은데 <laughs> 솔직히 겨울이 여름보다 나아요. 그래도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자, 형님들 멘탈 지키고요. 우리 멘탈 지키고요. 이런 시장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맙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만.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리다 보면은 올라갑니다, 형님들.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시장이 떨어지는 거지. 그거 아니에요. 멘탈 잡으세요. 자, 그러면은 자, 오늘 또 파이팅 한번 외치고, 오늘 시장 오늘 하루 고생하셨으니까 내일 아침부터는 좀 웃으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파이팅 한번 외치고요. 자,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놓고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오늘 시장 그래도 내일부터는 좀 웃으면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